그래서 다가가 저렇게
그래도 오늘 별로 안 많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늘 처, 처음이라 가구들이 별로 밥 먹으라고. 자켓 그렇게 할 거야?
네.
그거 다 걸어버려. 그때 저번에 뭐 이거 떨어졌는데?
뭐가 떨어져?
이거 옷걸이 대가리.
이렇게 걸면 되지.
지랄로 아니야 지랄.
이게 여기 구멍이 있어서 뭐 떨어진 거 아니야?
있는 거야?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줄 모르겠어가지고.
동작은 엄청 대충 하고 이거를 세 개 치는 게 너무 킹받아.
알아?
다 대충 하다가 이거는
뭐지? 이거 팔 어떻게 하는 거라고?
나랑 일하는데 이걸로 사람을 사람을 이렇게 저불러 이 새끼도.
아, 아.
언니 막 이렇게 불러.
어 부르는 것도 아니야. 나 보라고. <laughs> 야 봐. 약간 이런 느낌이야.
너 오해하는 게 있는데 얘가 언니다. <laughs> 쟤 언니다 너.
야.
제일 언니다.
그래.
에버랜드 가고 싶어.
추워요.
놀이기구 놀이기구 말고 그냥 구경.
남자친구 생기면 가려고. 그 왜 그
페스티벌 언제 하지? 근데
그거 한 4월은 돼야, 4월, 5월은 돼야지.
근 6월 아 4월 넘어야 돼.
그러면 대- 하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씨 심었을 때 갈래? <laughs> 남자도 없을 것 같은데.
그거 하면은 너무 사람 많을 테니까 하기 전에. 내일도 여기야?
네.
요즘 왜 이렇게 여기 부상해?
여기 잘 나가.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소개를 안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길에서 빨리 네 얼굴로 꼬셔와.
너, 너 친구들 있니?
너 아는 형 있어? 마흔둘 만날 남자 있니?
내 유튜브 못 봤지? 핸드폰 바꾸러 가가지고 그 아저씨한테 남자 있어요.
언니 그러지 마요.
허허 허허.
언니들이 예전에 그 했던 얘기 기억 안 나요? 도대체 아줌마가 되면 무슨 일이 생기는 거냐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지 마요. 우리 그러, 그러지 맙시다. 아,
이미 아줌마가 됐는데 뭘 그러지 마요.
그러니까 그런 아줌마가 되지 맙시다 우리.
그런 아줌마가 어떤 아줌마인데?
얼굴에 철 얼굴이 두꺼워지는 아줌마.
그거 인간적으로 네가 11시 반까지라고 했으면 11시 반에 입어서 우리를 기다리지 않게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단장아?
딱 봐도 사이즈가 안 하잖아.
안 해도 아, 화내지 말아야지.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오프닝 할게요 이러면 또 네가 잠시만요 하면서 또 팬티를 느릿 느릿하게 막 스타킹을 막 이렇게 찌는데 자르고 이지랄하고 있으면 또 서 있는 내가 빡이 치겠지. 아직 벌어지지 않았지만 그걸 생각하는 난 이미 화가 나지.
할 만한 위치에 먼저 가서 항상 선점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
아니요. 이봐. 이봐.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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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 노스트라다무스 아니야?
내가 이런다고 내가 화가 나는 거야.
아니야. 저희 단장님 주- 많이 걸려요.
네, 3분, 3분.
3분 달래요.
네.
18.
내가 너 이 지랄 한다 했니, 안 했니?
체스트라 다무스. 그랬지. 난 애니 아니야.
아닌가? 반대로 찍힌 건가?
어, 내일 이 대표님이 싫어하면은 우리 일 잘리나. <laughs> 그분 긴 머리 좋아하는데. 떡이 맛있어 보일 것 같네.
먹었어?
응, 떡
근데 요즘 술이 좀 먹고 싶어졌어.
이거 레몬 맥주.
근데 너무 안 마셔서 이제 주량이 너무 줄어가지고 먹지를 못해.
아니야.
500 하나 먹어도 알딸딸하더라.
그래도 그래도 네 주사면은 괜찮아. 주사 더 조심하지 않았을까? 블랙택시로? 근데 애가 사라져.
술을 먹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내가 택시를 잡았다? 블랙을 잡은 거야. 집에 가서 정신 차렸는데 택시비가 4만 얼마가 나와 있어.
어디서 어디까지?
그때 청담에서 우리 집까지 오는데 자- 자양동 살 때.
음,
근데 그 돈이 나온 게 너무 놀란 게 아니라 그 블랙 택시가 택시가 아니고 그냥 차가 와.
청담이었지.
일반 그냥 차.
승용차가 와 그냥.
이거 택시 맞다고 타라고 그러는 거야.
너무 무섭지?
그래서 내가 뭐 정신 없이 막 이러고 온 거야. 근데 너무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이 무슨 뭔 줄 알고 타.
응. 그지.
나 그때 이후로 술을 안 마셨지.
그래서 블루를, 저는 블루를 잡은 적이 있어요.
내가 이겼다.
너 청담에서는 네가 뛰는 바람에 씨 다들 술 취해서 배불러 죽겠는데 너 찾느라고 다 내가 있는데 다 너 찾으러 가겠다고 내 다섯 명이 다 뛰어간대. 진짜 시트콤에서 그 와중에 네가 자기도 남자 아니 남자애들 그렇게 많은데 다 널 찾으러 가니까 자기도 약간 이게 아이 갔겠다 그래서
응? 그 이후로 걔가 연락을 안 하나 나한테?
내일은 내가 김밥 사와 아니면 어쩔까?
김밥 그만 먹고 싶어.
우리 저번처럼 그냥 도시락 시킬까?
도시락도 싫어. 연어 샐러드 먹고 싶어.
그건 술안주고.
곱창전골 같은 약간 그런 사지 마비 오는 것 같아.
아, 내일 햄버거나 먹을까?
햄버거 좋아.
햄버거 좋아해요.
롯데리아면 먹을래. 다 간 거 같은데 불이 다 꺼져 있는데 뭐 내가 깜깜한데.
장사 접었어?
뭐야 똑바로 앉아 허리 나가.
밥 먹을 때도 그래야지.
밥 먹을 때 제일 자세가 발라. 뭐야 이 상식도 뛰어넘은 이 모지란 질문은.
상식도 뛰어넘어.
야 상식의 범주를 넘어섰잖아 아까부터 세수.
왜? 어, 물구나무 서서 먹지.
커피 마실래?
아무렇게나 먹어도 되면 물구나무 서서 먹어.
어. 누워서 먹어보지 왜. 소화.
정말 보고 저 언니가 뭐 하는 거지 지금?
아 앵간해야지.
그렇게 들어가기 전에 아니 가수 가수가 안 나오니까 자꾸 그렇게 하면 동선이 겹치니까 빨리 가수가 나오는 걸 보고 가면은 안 겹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아 그럼 카메라가 찍을 게 없잖아. 이래서 알겠어요 이러고 들어갔어. 근데
그래도 말 안 했어. 야 그냥 나가.
야, 날 뒤에서 얼마나 밀었는 줄 알아?
라고 단도리하게. 그러니까 맞아.
나 내가 버티고 있었던 거야. 나.
그 와중에 네가 아니 가수 치니까 그건 가수 쳐야 돼. 야 나가 찍을 게 없잖아. 그리고 찍을 소스를 치.
카메라 신경 쓰지 말고 네 안무나 외우라고.
너무 소름이다.
언니는 그 예능신이 자주 강림해.
그러니까 마흔다섯에는 찍어. 네가 그래서 애증의 아이인 거야. 증오할 수도 없고 사랑할 수도 없고 이 마성의 여자 같은 거야. 아, 아까도 봐. 맥도날드랑 롯데리아 두 군데 다 가요? 가야지. 밥이잖아. <laughs> 근데 안무 뭐해요? 그러면 지- 말을 안 해.
우리가 10시 반 스탠바이인데 10시 50분에 스타킹 틀는다고 3분이요. 근데 그 다음에 갑자기 가수가 바뀌어가지고 우리는 다 입고 있었어 심지어 의상을. 갑자기 야 이거 입자 이러더니 갈아입자 이러고 벗고 입, 입는 입고 있는 자기 다 입었다고 이렇게 나한테 야 지금 노래 시작하잖아.
말투 봤어? 야 전주 나오잖아. 하고 저 앞에 서 있는 거 봐.
아니 언니 아까 그거 3분 기다려달라 그랬는데 우리 옷 입는데 이거 30초만 더 있으면 되는데 그 30초도 못 기다려달라고 하냐고. 그러고 나서 더 웃긴 건 그 다음에 언니 이거 다음에 바로 올라가야 되니까 뭐 갈아입기 쉬운 걸로 해요 이러는데 그냥 기다려달라고 해.
그래 다행이야. 옛날엔 진짜 전주가 나와도 안 올라오더라고. 그래도 와
유튜브에 봐봐. 나 신발 벗겨 벗어놓고 사라졌잖아, 애가.
어디 갈 거 무조건 옆 사람한테 얘기하고 가 이래놓고 지는 말도 안 하고 사라지고. 아, 맞아. 그때 학자랑.
나, 이게 뭔 소리야.
야 야라고 하고 싶었는데 침이 이만큼 있어서 야 가글 하는 줄 알았어.
이제 다 포크 내고 이제 뭐 올 사람 한 와퍼 주니어 따로 산 거고.
언제 오는 거야?
근데 두 어, 감자 다 안 하고 어니언 링하고 너겟으로 샀어.
감자는 없어? 감튀를 다 없애버렸어, 단장님이.
햄버거의 꽃은 감튀죠.
감자를 좋아해?
당연하죠 언니.
아 진짜?
안 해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나 살이 쪄가지고 옷이 없어갖고.
에이 정말. 맨날 예쁘시면서 무슨.
아니,
하나도 안 쪄 보여요.
아유, 그 머리 잘랐네.
네 망했어요.
아이고 뭘 망해. 깜찍하고만.
최대한 빨리 길러야죠.
어, 어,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기른 게 더 이쁘다.
모두가 알지만 말하지 않아요.
내가 원래 원래 솔직히 말하는 사람이야. 뒤로 막 숨보거나 그런 거 없어.
너무 힘들어요.
끝이라면
잘한다. T 언니와 F 언니. 난 T고 쟤가 F인데 난 잘한다 그러고 쟤 시끄럽다고 그래.
아이고.
내 꼬깔콘. 야, 이 곤충 박물관이야 뭐야 이거 얼마이구만. 야, 이 토끼굴 비둘기 밥 주던 잔디밭들. <laughs> 이야, 젊은이들. 우리가 공기랑 무수히 걷던 길이야. 우리가 애장하던 엄마 손이 엄, 아 손이 됐네.
이래식 가볼래?
아, 횡단보도이 커진 거 봐라.
아니야, 맛있었어.
프로야 임마 짜샤.
여기 쓰레기 버리는 곳.
저기였는데 여기가 우리 집이었는데.
갑자기.
뛰어! 가로막힌 거. 안녕 꼬깔콘. 잘 지냈니?
우리 오시면 어디 살까?
밀려 밀려 진짜 북한 가 있을 수도.
옛날에는 진짜 어디든 살 수 있고 어디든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이제 진짜 막연해졌어 뭔가. 나 이제 진짜 어디서 살지? 약간 이런 생각.